아까는요, 뭐가 편했냐면 여기에 여기에 위치가 상수야, 상수. 그래서 그냥 근을 구한 거 맞죠? 근데 좀 다르다. 봐봐라. 뭐냐면 이제 이거 집합 배웠으니까 요 표현이 뭔지 알아먹어야 되는데 이거 뭐 무슨 말이죠? Large X의 원소는 small x들인데 걔가 뭐냐면 요렇게 같게 만드는 x들이에요. 맞아? 근데 봐봐. 그러면은 이쁘게 쓰면 f에다가 f를 집어넣었더니 어 f가 된 거죠. 그럼 젠장 수학은 반복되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합성할 자신이 난 없어. 원래 못해요, 이거. 못 그려요, 이거. 그러면은 뭐 하냐면 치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단계가 뭐 하냐면요. 일 단계가 지금 반복되는 게 에프엑스가 반복되니까 어? 요 에프엑스라는 거를 어떤 값 t라고 치환을 해요. 그러면은 그 이 단계가 뭐가 되는 거냐면 어, 요 놈이 그러면은 봐봐. 그럼 f의 t가 되고 는 t가 되거든요. 그럼 얘는 넘겨서 방정식 풀라는 게 아니고 늘 아까 한 대로 y는 에프티라는 함수하고 y는 t라는 이게 항등함수거든요. 왜 그러냐면 얘는 에프엑스잖아, 에프엑스. 우리는 지금 그 에프티죠, t. 그냥 그럼 이거 별다른 게 아니고요. 뭐지? 별다른 게 아니고 봐봐. 그냥 문자만 t로 바뀌는 거니까 여기서 이게 t축이 되고요. 얘는 그냥 에프티가 되고 이게 t가 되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y는 가 항등함수인 거 맞죠? 그쵸? 그러면은 둘이 교점이 t값인 거니까 교점이 여기도 하나 있고 어 영도 있고 여기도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 그냥 알파라고 하고 베타라고 하고 영 하면 어 지금 그 t값이요. 알파랑 영이랑 베타 세 개가 나온 거 맞지? 그쵸? 근데 t가 누구죠? t가 여기 에프엑스를 치환한 i잖아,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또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러면 집어넣으면 이게 또 봐봐. 그럼 에프엑스하고 알파가 같아지는 거하고 영 같아지는 거하고 베타랑 같아지는 거 맞죠? 얘도 그 근데 봐봐. 얘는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원소 개수가 아니고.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러면 봐봐. 해보시면 얘도 연립하자는 게 아니고 아까처럼 y는 지금 에프엑스라는 요 삼 차 함수하고요. 이게 삼 차 함수거든요. 이거 y는 얼마 이거? 알파, y는 영, y는 베타하고 근의 개수를 구하자고. 근데 이게 항등이죠, 항등. 항등이면 여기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고요. 그쵸? 얘도 알, 이게 베타 베타에서 이렇게 여기가 베타 값이고 알파 값이거든요.
항등이니까. 알파 넣으면 알파 나오고. 맞아? 그러면 해봐. 그러면은 y는 알파라는 상수함수가 어디로 지나가냐면 얘는 봐봐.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나는 거고, y는 베타도 요렇게 지나가면 얘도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나죠. 맞아? Y는 빵은요? Y는 빵도 요렇게 지나가면 얘도 지금 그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나는 거 맞나요? 그래 안 그래? 아, 원소 개수구나? 그 원소는 아홉 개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치환하는 거랑 좀 익숙해지면 이것도 시험 낼 거예요. 아직은 못 내지만. 그래서 다시 풀기 오늘부터 걷어서 검사할 거니까 이제 내가 고삼이 끝나서 영원히 돌아오고 있으니까 영원히 돌아오면 우리는 빡세게 합니다. 그죠? 그동안은 신경을 많이 못 써줘갖고 괜찮아요? 이해돼요? 삼 번하고